코스트코, 푸룬, 푸룬 씨 없는 건자두 대용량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가성비 좋은 건자두를 찾고 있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건강 간식, 씨 없는 푸룬 건자두 1kg을 15% 할인된 1,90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달콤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산과들에 건자두 1kg 푸룬 2개, 건강한 달콤함이 가득. 부드럽고 촉촉한 푸룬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다맘 미국산 건자두 1kg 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매력적인 푸룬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입니다. 건강 간식으로 혹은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코스트코 커클랜드 건자두 넉넉하게 2세트 준비하세요. 온 가족 건강 간식으로 푸룬 건자두 어떠세요? 1.58kg 대용량 2개로 든든하게 지금 바로 32,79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달콤한 SweetPRUNES 씨 없는 건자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907g 대용량으로 36% 할인된 10,700원의 건강한 달콤함을 즐기세요.